나는 요즘 자주 생각한다. 내 또래 사람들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은퇴하고 나서 다들 통장에 얼마쯤 남겨뒀을까? 괜히 궁금해진다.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나 혼자 조용히 계산기를 두드려 본다. 국민연금 수령액, 퇴직금 잔액, 그리고 매달 나가는 생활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다. 혹시 나만 이렇게 부족한 건 아닐까? 혹시 나만 준비가 안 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면 밤에 잠이 잘 오지 않는다. 젊었을 때는 이런 걱정을 안 했다. 그저 열심히 일하고 월급날이면 가족들과 외식 한번 하고 아이들 학원비 내고 그게 전부였다. 그때는 노후 준비라는 게 너무 먼 이야기였다. 그저 열심히 살면 다 될 줄 알았다. 하지만 이제 그 먼 미래가 바로 오늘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지금 그때 준비하지 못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 신문을 보니 요즘 육십 대 남성의 평균 연금 적립액이 몇 억이 넘는다고 한다. 그런데 그건 평균일 뿐이다. 누군가는 넉넉히 모았을 것이고 누군가는 거의 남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그 중간 어디쯤에 있을까? 내 통장을 들여다보면 숫자는 분명히 있다. 그런데 그 숫자가 내게 안정을 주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그 돈이 언제까지 버텨줄지 모르기 때문이다. 병원비, 자녀 결혼, 예기치 못한 일들. 인생은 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그래서 통장에 돈이 있어도 마음은 늘 허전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숫자를 누구와 비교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친구들과 만나도 돈 이야기는 잘 안 한다. 괜히 민망하고 서로 상처받을까봐. 그래서 더 궁금해진다. 다들 얼마나 모았을까? 나만 이렇게 불안한 걸까? 얼마 전 고등학교 동창 모임이 있었다. 누군가 술 한잔 기울이다가 슬쩍 말했다. 나는 퇴직금으로 꽤 받았는데 벌써 반 이상 썼어. 그 말에 다들 웃었지만 나는 웃을 수 없었다. 나는 퇴직금이 많지 않았고 자식 결혼식 병원비 여기저기 쓰다 보니 이제 남은 게 얼마 없다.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괜히 마음이 허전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이상하게 위로가 되지 않았다. 오히려 현실이 더 무겁게 느껴졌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했다. 지금 내 삶은 내가 원하던 노후일까? 그리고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요즘 나는 연금 통장을 자주 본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 이름은 거창하지만 실제 들어오는 돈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국민연금은 겨우 몇십만 원 남짓. 퇴직연금은 몇 년 안에 다 쓸 것 같고 연금저축은 여전히 수익률이 마이너스다.
이 돈으로 병원비, 손주 용돈, 생활비를 감당하기엔 빠듯하다. 그래서 다시 일자리를 알아봤다. 시니어 일자리, 공공근로, 경비, 배식 도우미. 하루 몇 시간씩 일하면 월 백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다. 그 돈이 많다고 할 순 없다. 하지만 그 돈이 내겐 삶의 이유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 사람을 만날 이유, 하루를 버틸 이유. 돈은 숫자지만 그 숫자 속에는 내 하루가 담겨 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든다. 내가 젊었을 때 조금만 더 준비했더라면 어땠을까? 조금만 더 아끼고 조금만 더 공부하고 조금만 더 멀리 내다봤더라면 지금은 달라졌을까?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다. 중요한 건 지금이다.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래서 나는 오늘도 통장을 들여다보며 다짐한다. 남은 시간 후회 없이 살자고. 돈이 많든 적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보자고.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혹시 나처럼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까? 은퇴 후 다른 사람들은 통장에 얼마를 남겨뒀을까? 그게 그렇게 중요할까? 어쩌면 진짜 중요한 건 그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를 대하는 마음인지도 모른다. 그렇다. 노후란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다. 통장에 얼마가 있느냐보다 그 돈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 지난 영상에서 나는 이야기했었다. 은퇴 후 통장 잔고를 바라보며 마음이 허전해지는 감정에 대해서. 그건 단순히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이 불안해서였다. 오늘은 그 불안의 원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고 이 불안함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이야기해보려 한다. 은퇴라는 건 단순히 회사를 떠나는 일이 아니다. 익숙한 사회적 역할을 내려놓는 일이고 삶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다. 이전에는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있었지만 이제는 고정적인 수입이 사라지고 대신 자산을 쓰는 시기가 찾아온다. 이 시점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현실을 정확히 아는 것이다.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얼마인지, 그 돈으로 몇 년을 살 수 있는지, 생활비가 얼마나 나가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를 정확히 계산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막연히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지내지만 그 막연함이 가장 위험하다. 그래서 첫째로 필요한 건 생활비 구조 점검이다. 은퇴 후의 가장 큰 착각은 이제 돈 쓸 일이 줄어들 거라는 생각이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여전히 월세, 관리비, 보험료, 병원비, 교통비는 나간다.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는 점점 늘어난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지출 내역을 세세하게 기록해보는 게 좋다. 노트에 적어도 되고 엑셀을 써도 된다. 중요한 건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다. 둘째로는 연금 재점검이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이 있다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월 단위 수입이 얼마인지 확인해야 한다.
연금도 관리가 필요하다. 지급 시점을 조정하거나 수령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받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 국민연금은 늦게 받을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퇴직연금은 한 번에 받느냐 나눠서 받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진다. 이런 부분을 알아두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을 최대한 지켜낼 수 있다. 셋째는 지속 가능한 일거리다. 많은 시니어들이 은퇴 후 일자리를 부담스럽게 느낀다. 하지만 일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만은 아니다. 사람을 만나고 하루를 버티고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는 힘이 있다. 경비 배식 공공근로뿐 아니라 전문 경력자를 위한 컨설팅 멘토링 활동도 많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한 달에 얼마를 버느냐보다 그 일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활력을 되찾느냐가 더 중요하다. 넷째는 자산의 형태를 바꾸는 것이다. 젊었을 땐 큰 집이 안정감이었지만 노후엔 부담이 된다. 관리비, 재산세, 유지비가 만만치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큰 자산을 작게 쪼개는 연습이 필요하다. 집을 줄이거나 남는 공간을 임대해 월세를 받는 것도 방법이다. 혹은 상가나 토지 같은 자산을 조금씩 현금화해 생활비로 전환하는 것도 현실적이다. 자산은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살아가는 데 쓰일 수 있어야 진짜 가치가 있다. 다섯째는 마음의 균형이다. 노후의 불안은 돈보다 비교해서 시작된다. 친구는 얼마를 모았다더라, 누구는 연금을 많이 받는다더라, 그런 얘기를 듣고 나면 괜히 마음이 흔들린다. 하지만 그런 비교는 끝이 없다. 그 시간에 차라리 내 삶의 리듬을 정돈하는 게 낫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산책을 하고 가벼운 운동을 하며 하루의 흐름을 만드는 것. 그게 노후의 진짜 자산이다. 작은 목표를 정해보는 것도 좋다. 한 달에 얼마를 아끼겠다. 새로운 일을 찾아보겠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다. 움직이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선택이 달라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경제의 소비자가 아니라 삶의 주체로 두는 것이다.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게 노후를 단단하게 만드는 첫걸음이다. 나는 요즘 이렇게 생각한다. 노후는 돈으로만 준비하는 게 아니다. 돈은 삶을 지탱하는 기둥일 뿐 그 위에 세워지는 건 결국 마음과 관계다. 내가 믿고 의지할 사람, 함께 웃을 수 있는 친구, 그리고 내 곁에 있는 가족. 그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노후 자산이다. 불안은 누구에게나 있다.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 멈추지 않는 게 중요하다. 한 걸음이라도 움직이면 생각보다 많은 것이 달라진다. 이제 묻고 싶다. 당신은 지금 어떤 노후를 그리고 있는가? 그리고 그 노후를 위해 오늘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 답은 숫자 속에만 있지 않다.
당신의 선택 속에 있다. 그러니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자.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의 노후를 다시 설계해보자. 돈이 많지 않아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왜냐하면 노후의 본질은 살아가는 힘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오늘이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란다. 그리고 이야기가 당신의 내일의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란다. 혹시 당신은 지금 어떤 노후를 준비하고 있나요? 당신에게 불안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삶에서 당신이 꼭 지키고 싶은 가치는 무엇인가요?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지 모릅니다. 이런 이야기가 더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